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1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하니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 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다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무리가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되
봄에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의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다 함께
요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이라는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이 하루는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이 가득한 하루다. 과장이 아닙니다. 또 시적 표현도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이 완전하여서 주어진 하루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것, 이 우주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먼지와 같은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이 작은 나 자신이 저 아름다운 해를 맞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은혜죠. 시편 104편 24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영을 부어주신 인간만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있으므로 이 땅 가운데는 처참한 악과 죄가 가득하게 된 거예요. 그걸로 인하여 우리는 괴로움과 또 절망과 낙심 속에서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실 그럴 작정도 가지셨죠. 노아의 홍수 때에 피조세계만 두고 인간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라고 작정하셨지만 안 쓸어버리셨어요. 노아를 통하여서 인간을 다 쓸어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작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노아의 가족들에게도 말씀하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셨으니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를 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약속이에요. 너희를 멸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우리가 트라우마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laughs> 어이구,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는 다 죽겠구나. 그래서 그 트라우마가 나타난 게 창세기 11장의 바벨탑이에요. 우리가 하늘까지 높이 탑을 쌓자.
그렇지만 인간들이 퍼지지 않았죠. 그건 트라우마적인 문제지만, 트라우마가 아니라 인간의 교만의 문제지만, 너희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하여서 하신 계획과 또 하나님의 권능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라. 두렵지만 나아가라 한 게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죠. 나아가라. 그걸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비록 자기 삶에 닥쳐온 모든 문제와 도전들 앞에서 담대히 나아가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 이 암과 싸워나갈 때 내가 무엇을 붙들고 나아가겠습니까? 약속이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그 약속 없이는 우리는 나아갈 수 없어요. 그래, 내가 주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는 질병도 만났지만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재앙들도 나타나게 돼요. 그럴 때 우리 또다시 또 위축되죠. 또다시 위축돼요. 아이고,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지혜가 많으시고 하나님 모르신 게 없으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 왜 이런 악이 관영하게 하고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하고 왜 이런 나에게 암이 발생하게 합니까? 그게 무슨 하나님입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만 오늘 이 말씀은 그 얘기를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 모든 악과 그 모든 문제와 그 모든 재난과 어려움도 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있을 뿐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컨트롤하고 계시다. 그러니까 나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약속만 붙들고. 자, 오늘 1절은 이렇게 시작해요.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아들 아하시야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급발진합니다. 그래서 자손들을 다 죽였어요. 이제는 다윗 왕조가 없습니다. 다 죽여버렸어요. 그게 1절이에요. 시작이. 자, 이렇게 학살되었기 때문에 아시아, 그러니까 다윗의 왕조, 우리가 김씨 가문이라고 해봅시다. 김씨 가문이 멸절된 겁니다. 남은 자가 하나도 없어요. 뭐 형제라고 했던 사람들도 예후가 이스라엘에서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아하시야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다 죽였어요.
아, 하나님이 아예 싹 쓸어버리시려고 하나 보다. 예후가 북이스라엘에서 왕조들을 다 죽였던 것처럼 남유다도 싹 쓸어버리시나 보다. 그런데 여기 약속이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 잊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열왕기하 8장 19절 말씀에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우리가 여기에서 이어서 봐야 돼요. 8장 19절에 뭐라고 돼 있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를 멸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에게 항상 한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여기 한 등불은 다윗의 왕조를 계속 이어가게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계속 이어가게 하시겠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2절로 넘어가니까 아시아의 누이 여호세바가 요아스라는 왕자를 숨겼습니다. 왜 요아스냐? 복불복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섭리예요. 강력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한 살짜리 요아스가 살았지만 뭐 여러 가지 여건이 있겠죠. 뭐 사실 아달랴도 많은 왕자들 중에 또 왕족들 중에 뭐 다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자기가 다 죽였겠습니까? 군인들 보러 죽이라고 했겠지. 그러니까 이 한 살짜리 요아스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는, 몰랐잖아요. 7년 동안 모르잖아요. 아, 그런 애가 있었어? 하는 그 요아스겠죠. 근데 한 살이에요. 한 살. 그 요아스를 침대 밑에다 숨기고 그의 유모도 같이 숨겼어요. 이때 당시에 유모는 그때쯤에 아이를 잉태한 여자일 경우가 많습니다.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모세 어머니가 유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유모를 찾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유를 찾겠지만 <laughs> 하기스가 좋아 뭐가 좋아 이렇게 찾겠지만, 아, 하기스가 분유가 아니지. 나 우리 애들 키운 지 오래돼가지고 잠깐만, 뭐가 요즘에 유명하지? 아무튼 요즘엔 분유를 찾겠지만 옛날 고대에는 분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이를 낳았던 여자가 유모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 유모도 같이 숨겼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겠죠. 그런 어린 한 자매도 숨겼습니다. 자, 그리고 성전에다 숨겨놓았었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엄청난, 지금 하나님이 이 악을 컨트롤하면서 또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그 놀라운 장면입니다. 그냥 넘어갈 구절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를 지켜내신 뒤에 사실 7살짜리가 뭘 합니까?
그런데 이 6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이 드디어 제사장을 통하여서 이 아이가 왕으로 등극하게 하십니다. 병사들을 모아서 탁 세워놓고 다윗의 방패와 창을 들고 군대가 탁 서게 하고, 그리고 제왕식을 딱 갖습니다. 대관식. 성전에서 사실 가까이 있습니다. 왕궁이, 다윗 왕조의 그 왕궁이. 그래서 그 막 백성들이 막 환호를 하고 좋아하니까 놀래가지고 이 아달랴가 뭔 일이냐 하고, 그 이후에는 성전에 갈 일이 없겠죠. 근데 이제 성전에 왔어요. 들어가 보니까 이게 뭡니까? 웬 애가 하나가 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옷을 찢고 반역이다 반역이다 하니까 헛소리 하지 마라 이리 와. 죽여버렸습니다. 죽여버렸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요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신실하고 놀라우신 분이라면 그럼 진작에 좀 하시지. 뭐 7살짜리나 2살짜리나 뭐 다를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어? 아, 그거 1년 그거 뭐 했다고 뭐 잘못됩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17절부터 20절에서 알 수 있어요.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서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다시 무엇이 회복되게 됩니까? 남유다의 언약이 회복되게 합니다. 근데 그 기간이 하나님이 필요하셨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모든 피조물 가운데 최고의 작품이지만 또한 인간은 겁나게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6년이 필요한 거예요. 누구 밑에서? 아달랴 정권 밑에서 고생했겠어요? 안 고생했겠어요? 고생 죽으라고 했죠. 아합과 이세벨의 그 바알 신을 그대로 추종하여 이 성전 곁에 세상의 바알의 제사장이 있었어요. 성전은 지켜보지도 않고 거들떠보지도 않았으니까 거기에서 세상에 요아스가 잘 살 수 있었지, 이세벨이 아니 아달랴가 그냥 주여 내가 주의 백성이나이다 막 이랬으면은 그거 잡아 죽였죠. 성전 가보기나 했겠습니까? 6년 동안 한번 가보지도 않았지. 애가 울든 말든 무슨 상관이에요. 가보지도 않았지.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횡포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18절부터의 말씀에 보니까 온 백성이 바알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어떻게 했습니까? 오죽하면 허물었겠어요. 오죽하면. 예? 러시아가 소련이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졌을 때 뭐부터 없애버려요? 예, 레닌 주석을 그냥 확 끌어내리잖아요. 북한이 무너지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북한이 무너지면은 그 백성들이 세상에 우리 태양이신 김일성 수령, 김정은 수령 그딴 소리 할까요? 아니면 가가지고 그 동상부터 부셔버릴까요? 그거예요, 그거. 그거가 안 돼요. 우리가 얼마나 다시 말하지만 겁나게 말을 안 듣는지. 정말 인간은요, 말을 안 들어요. 나 이성일이는요, 말을 전혀 안 들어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습니다. 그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잘해요. 여러분 보실 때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모기 마음에 안 드시죠? 모기 마음에 드세요? 가끔 그 생각 안 하십니까? 왜 모기를 만들어가지고? 모기를 만들어야 돼. 하나님이. 모기가 있어야 돼. 모기 장구벌레 먹는 생물들도 있고, 그래서 잠자리도 날아다니고, 또 잠자리 날아다녀야지 또 새도 날아다니고, 새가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완전한 조화 속에 있어. 모기가 있어야지 우리가 웅덩이 어디 없나 웅덩이 다 찾으러 다니고 다 메꾸고, 풀 잘라야지 풀 있으면 모기 생겨. 깨끗하게 해야 돼 항상. 깨끗하게 안 하면 또 거기에 막 그냥 쥐 생기고 뭐 생기고 그래가지고 또 흑사병 돌고, 항상 깨끗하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온전히 지키게 하려고 다 완벽한 조화를, 그러니까 모기도 모기 할 일을 잘 하고 사는 거예요. 가끔은 보면은, 그래서 모기를 보면서 여러분 불쌍히 여기세요. 너는 그 많은 모기들 중에 소중한 사람들 살아가지고 왜 해필이면 항암하는 피를 맞고 있냐. 근데 인간은 겁나게 말을 해요. 하나님의 악을 향한 통제가 있어요. 멸절시키는 건 아닙니다. 멸절 안 시켜요. 그래서 예레미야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찬양해. 예레미야 애가에서 주의 신실하심이 뭘 가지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멸절되지 아니하였나이다. 멸절되지 아니하였느니다. 하나님이 딱 잡고 끌어갑니다. 그게 더 어려워요, 사실.
그거 딱 잡고 가는 게 제일 어려워요. 노래를 할 때에도 노래가 그냥 소리 지르는 포르테보다 더 어려운 게 뭐냐면 피아니시모로 딱 잡고 그 음정을 딱 잡고 가는 게 어려워요. 하나님은 하세요. 하나님 못하실 리가 없죠. 하나님 못하실 리가 없어요. 유다의 왕족들 중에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이 말은 한 살짜리 애 빼고는 다 나쁜 놈들인 거예요. 하나님 싹 쓸어버렸어요. 그리고 유다에서는 이제는 바알이라고 하면은 이를 갈게 만드셨어요. 이를 갈게 만들어 놨어요. 우리나라도 통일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난 그 작업하고 있다고 봐요. 저 김정은이가 저거 미쳤구나 저게. 저 미친놈 아닌가 저거? 그런 생각이 들수록 아, 하나님이 이제 때가 얼마 안 남았구나. 아, 그렇잖아요. 여러분, 북한 사람들이 지금 옛날에 1980년대, 1970년대만 해도 우리나라보다 잘 사네 못 사네 이런 얘기도 나올 때였잖아요. 70년대 때. 그때 과연 북한 통일이 됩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지금은요, 기겁할 겁니다. 통일이 된다 소리 나오면은 대한민국 만세부터 외칠걸요? 자, 그거예요, 이제. 바알, 18절에 보세요. 다시 한번 온 백성이에요. 온 백성이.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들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릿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았다. 그랬더니 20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온 백성이 즐거워하였더라. 할렐루야. 즐거워하였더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다윗의 왕조를 지켜주셨어요. 벌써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끝, 너 끝, 이제 새로운 왕조 시작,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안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왕조는 계속 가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내가 다른 거 바라볼 거 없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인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살 것인가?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욥기 읽어보셨습니까? 욥기 너무 어려운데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제가 욥기 강의를 다 했어요. 나중에 힘드시면 욥기 강의라도 한번 쭉 들어보세요.
그 욥기의 결론 부위가 뭔지 아십니까? 다른 대답은 안 주세요. 욥기에서 다른 대답은 안 주세요. 왜 나를 고난을 주십니까? 나는 의인인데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거기 다른 결론은 안 주세요. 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 알았다. 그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를 드러내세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드러내세요. 근데 그게 바로 욥에게 다가옵니다. 마음이 깨달아져요. 아, 하나님은 아무 힘이 없는 분이 아니라, 아무 생각이 없는 분이 아니라 완전하신 분이구나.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고난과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당장 지금 찾아가가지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세요. 미쁘신 하나님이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당신을 붙들어 주십니다. 근데 이게 뭡니까? 이렇게 어려운데 이게 하나님 살아계시는 겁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는 거에 대답을 못합니다. 서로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현재 주어진 고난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거를 자기가 말씀을 통해서 받아들여져 가야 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받아들여 가야 돼. 여러분, 저는 조금 발달이 더딘 아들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다 누리지 못한다는 생각을 어느 날 했었어요. 얘가 사실 이렇게 공부도 하고 진짜 공부 많이 하거든요. 열심히. 그런데 공부를 해도 이게 IQ가 안 되니까 깨닫지를 못한, 그냥 얘는 외우는 거 그냥 앉아가지고 받아쓰기 하라고 하면 얘는 받아쓰기는 다 100점 받아와요. 그런데 이거를 뭔가 이렇게 좀 적용해야 되고 뭔가 활용해야 되기 시작하면은 못해요. 안 돼. 그거 이상은 안 돼. 너무 안타까워. 너무 안타깝고 제 인생이 더 이렇게 확장될 수 있는 것이 안 되는 게 너무 안타까웠는데, 제가 얼마 전에 요 며칠 됐습니다. 추석 때 한번 크게 혼낸 적이 있어요. 항의를 확 혼냈어요. 그러면 우리 둘째 태희 같으면요, 저하고 말도 안 합니다. 세게 혼난다면 나하고 말도 안 돼. 얘는 한번 살짝 눈치를 보더니만 금방 또 아빠 어쩌고 저쩌고 또 이래. 얘는 항상 색깔이 브라이트해. <laughs> 블루하지 않고 항상 기쁘고 즐거워. 그래서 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얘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항상 찬양을 듣고 항상 기뻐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하고 이런 아이인데, 그래, 이 아이가 진짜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고 있구나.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우리는 뭐 돈 더 주셔야죠. 몸 더 이렇게 됐어야죠. 뭐 눈이 더 컸었어야 되죠. 전혀 감사도 없고 뭐도 없고 항상 불평과 원망만이 가득한데 이 아이를 보니까 깨달아졌어요. 내가 얼마나 악한지를. 하나님은 원대한 계획이 있으세요. 그 원대한 계획이 뭐냐면 악이 관영하는 이 세상을 다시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새롭게 하실 때 없애버리고 야 끝! 새로 시작이 아니라 이걸 새로 시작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시작하시길 원하는 거예요. 이걸 재창조라고 그러죠. 재창조. 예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로운 창조는 어디에서 완전해지냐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 지금 나는 병들고, 지금 나는 가난하고, 나는 지금 발달도 더딜 수 있지만 예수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 안에서 모든 것이 영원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짧은 60년, 70년, 80년, 뭐 오래 살아서 120년까지 산다고 해봅시다. 영원에 비교하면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영원이에요, 영원. 근데 내가 겁나게 말을 안 들었는데 맨날 세상에서 교회 가야죠, 교회 가야죠. 교회 언제 옵니까? 30년 방학해서 30년. 어렸을 때 교회 다녔었었는데 언제 교회 왔어요? 이제 암 걸려서 왔어. 생각해보면 뭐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신실하심 속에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영원한 하나님의 플랜 속에서 나를 살리시려고 여기 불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도 있었던 거예요. 생각을 해보면 암 치료고 뭐고 내가 그때 벌써 죽었을 수도 있었겠다. 근데 하나님 나 여기 불러주셔가지고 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갖게 하시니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완전하심이에요.
결국에는 우리 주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우리도 다 기뻐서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전에는 이 영원한 생명이 멀게만 느껴지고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교회 나가는 거 재미없고 교회 싫다 그러고 그렇게 헛소리하고 다녔던 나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신 은혜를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고백이 나올 겁니다. 그 기간이 바로 아달랴의 통치 6년이고 그 기간이 바로 우리가 암투병하는 이 시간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컨트롤 안에서 이 모든 고통과 고난도 다 통제하고 계세요. 우리가 여기에서 슬픔을 갖고 살 수도 있지만 바꾸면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꾸면 되냐? 우리 황희같이 하면 돼요. 아빠 근데요 하고처럼 바꾸시면 돼요. 하나님 좋아요. 그래도 하나님 좋아요. 하나님 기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꿀 수 있겠습니까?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렇게 우리 인간이 그렇게 쉽게 변화됐으면 이렇게 고난이 안 생기지. 그런데 그렇게 방향을 잡으십시오. 내 삶의 방향을 그렇게 잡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는 역사로 인하여 여러분 모두에게 이 시간 다 기쁨을 주시길 바랍니다.